여기 이제 새로 들어온 식물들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전시를 해놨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저 위쪽으로도 계속 갈 겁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어 다른 나라의 유럽 쪽에서 이제 새로운 품종들을 가지고 들어온 회사들이 여기다 이제 기부하면서 식물들을 계속 식재해 나갈 거고요. 여기는 한옥 건물 안에서는 어 지금 당장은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데 칠월부터 여기서 저희들이 정원 덕후라는 전시를 할 겁니다. 아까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헤르만 헤세, 루소, 모네, 그리고 우리나라로 치면 뭐, 어, 강희안, 양화서록을 지은 이황, 이런 분들이 다 정원 관련된 식물의 덕후였어요. 그런 분들이 어떻게 이제 식물을 키웠는지 이런 것들을 전시하고 거기에 관련된 또 이제 식물도 전시하고, 그 이제 저희는 엠비티아이하고 연결해서 좀 하겠다. 그런 사람들이 어떤 성향이었을 거다. 그래서 어떤 식물을 좋아했다. 이렇게 좀 스토리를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